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가 시작된 가운데 대통령의 즉각 퇴진을 요구하는 촛불 집회가 제주에서도 열리고 있습니다. 국정 역사 교과서에 사삼 축소 왜곡 문제까지 겹치면서 성난 민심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권혁태 기자입니다.
제주시청 앞 도로를 촛불을 든 시민들이 가득 채웠습니다. 대통령의 즉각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리에 울려 퍼집니다. 주최 측 추산 만여 명, 경찰 추산 삼천 명의 역대 최대 규모 인파가 몰렸습니다. 시민들은 대통령의 삼 차 담화가 시간 끌기에 불과하다며 성토했습니다. 탄핵이 부결되면 민심은 폭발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제대로 양식 가진 국회의원 스물아홉 명을 못 갖고 있는 이 정당, 이 정당을 부시지 않고서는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새누리당에 엄중하게 경고를 하는 차원에서.
사삼 유족들도 처음으로 촛불 집회에 조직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국정 역사 교과서가 사삼을 축소 왜곡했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달랑 세 문장 여섯 줄로 아이들 앞에 교육을 시키겠다? 교육이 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박근혜와 함께 탄핵이 안 되면 끌어내야 됩니다. 끌어내야.
오늘로 일곱 번째를 맞은 제주의 촛불 집회는 시간이 갈수록 참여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 펼쳐질 탄핵 국면이 지역 민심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쯤 제주시 한림항 북서쪽 구 킬로미터 해상에서 비양도 선적 삼 톤급 연안 복합어선 제일 해운호가 부산 선적 육십이 톤급 선망어선인 일공이 신성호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해운호 선장 쉰다섯 살 박모 씨가 실종됐고 박 씨의 아내 쉰여덟 살 전모 여인은 바다에 추락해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숨졌습니다. 해경은 헬기 한 대와 경비함정 열 척을 투입해 실종자를 수색하는 한편 신성호 선원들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 제이 공항 관련 정부 예산이 주민 갈등을 방지하는 조건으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국회는 오늘 새벽 본회의를 열어 새 정부 예산안을 통과시키면서 제이 공항 기본계획 수립 용역비 오십억 원은 예산 집행에 앞서 공항 예정 지역과 소음 피해 우려 지역 주민들과 충분히 협의해 사업 추진을 둘러싼 갈등을 사전에 방지하라는 부대 조건을 붙였습니다.
한편 새해 정부 예산에는 강정 크루즈 터미널 건설비 사십억 원과 남해 어업관리단 청사 비용 사억 오천만 원도 반영됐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에 항거했던 제주 지역 항일 애국지사들을 기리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주시 오라동 주민들은 오늘 제주시 연동의 옛 문현서숙터에서 오라동 연미마을 조설대까지 시가행진을 한 뒤 경모식을 가졌습니다. 대한제국 말기 문현서숙 출신 제주 유림 열두 명은 일본이 을사조약으로 외교권을 강탈하자 조선의 수치를 설욕하겠다는 문구를 조설대 바위에 새기고 의병활동을 결의했습니다. 이천십육 사랑의 김장김치 나누기 행사가 오늘 제주도 사회복지협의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제주도 사회복지협의회가 주최한 오늘 행사에는 제주은행과 신한금융그룹 자회사 직원, 자원봉사연합회원 등 백삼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오늘 담근 김치 구백 포기는 홀로 사는 노인과 기초생활수급자 등 저소득층 사백오십여 가구에 전달됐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쯤 제주시 조천읍 신흥리 앞 이백 미터 해상에서 레저보트에 물이 들어와 침수 중이라며 선장 서른아홉 살 황모 씨가 해경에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해경은 연안구조 순찰정을 보내 레저보트에 타고 있던 탑승자 네 명을 구조한 뒤 사고 보트를 신흥포구로 예인했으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쯤 제주시 조천읍 선흘리의 한 주택 창고에서 불이 나 내부 삼십 제곱미터와 집기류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육백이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화재 당시 창고 안에 아무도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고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